안녕하세요. 왕초보 전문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이번에는 저와 함께 왕초보가 꼭 알아야 될 영어 패턴 Don't make me, 뭐뭐하게 하지 마세요. 이 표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뜯어보면 don't, 뭐뭐 하지 말라고 아주 강하게 네, 명령하고 있죠. 어떻게 하지 말래요? Make me, 만들다 나를, 나를 어떻게 하게 만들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이런 느낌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화가 좀 나려고 하는데 옆에서 계속 부추기는 거예요. 나 화나게 하지 마. 이런 느낌으로 나를 화나게 하지 마세요. 만들지 마세요. 라고 사용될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떤 감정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자, 방금 제가 드린 예처럼 다양한 상황에서 이 표현을 사용할 줄 알면 여러분들께서 딱 왔을 때 Oh, don't make me blah blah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말로 하는 것보다 문장으로 알아보는 게 훨씬 더 편하겠죠? 지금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웃기지 마세요. 자, 이거 영어로 해볼게요. Don't make me laugh. 이렇게 됩니다. 직역하면 laugh가 웃는 모양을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나를 웃게 하지 마세요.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이렇게 사용될 수도 있고 혹은 시니컬하게 하면 에이, 웃기지 마세요. 아이, 뭐야. 이런 느낌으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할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이 상황이나 듣는 사람의 표정 등등을 보면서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느낌 다 연습해 볼게요. 약간 웃으면서 <laughs> Don't make me laugh. 같이 해볼까요? Don't make me laugh. 혹은 아, 말도 안 돼. 이런 표정으로 Don't make me laugh. 한 번 더 해볼까요? Don't make me laugh. 이런 느낌으로 사용될 수 있겠죠. 요거는 이제 이 표현을 배워두면 앞으로 이제 영화나 미드나 뉴스나 아니면 외국인 만나면서 표현들을 들으면서 다시 한 번 더 정리가 되고 여러분만의 표현으로 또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여러분 걸로 만들어두면 이걸 확장하면서 똑같은 표현이 정말 많이 사용되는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기본기를 닦았으니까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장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지럽히지 마세요. 자, 이거 영어로 얘기하면 Don't make me dizzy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 dizzy가 약간 좀 어지러운 상태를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누군가 나를 좀 머리를 어지럽히게 하거나 아니면 좀 코끼리 코를 돌진 않겠죠? 야, 보통 스트레스 받을 때 많이 사용해요. 아, don't make me dizzy. 아, 나 어지럽게 만들지 마. 이런 느낌이죠. 네, 그래서 뭐 안 그래도 정보가 많은데 더 많이 주면 여러분들께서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Don't make me dizzy. 한번 더 해볼게요. Don't make me dizzy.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를 화나게 하지 마세요. 영어로 하면 Don't make me angry. 네, 뭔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죠. 진짜 막 가만히 있는데 화를 부추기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럴 때는 당당하게 아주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Don't make me angry. 나를 화난 상태, 이 감정으로 만들지 마세요. 충분히 화가 났으니까 그만 좀 해라. Don't make me angry. 네, 요즘 화나는 일 있으신 분들은 이 표현 딱 외워주시면 됩니다. 두 번 같이 얘기해 볼게요. Don't make me angry. 한 번 더요. Don't make me angry. 네, don't make me 뒤에 이 상태만 바꾸면 되니까 여기까지 간단하지 않나요? 자, 계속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를 불안하게 하지 마세요. 자, 이거 영어로 얘기하면 Don't make me nervous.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 nervous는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그런 말이죠. 이제 뭐 발표하거나 영어로 얘기할 때 I'm nervous 이렇게 굉장히 많이 얘기하는데요. 여기 이제 좀 불안한 상태를 나타냅니다. 긴장되고요. 그래서 이제 아, 발표 앞에 뭔가 긴장하고 있는데 옆에서 괜찮아? 괜찮아? 에이 뭐 이러면서 괜히 더 긴장되게 만드는 그런 나쁜 사람한테 우리는 Don't make me nervous, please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please는 빼고 나머지만 한번 두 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on't make me nervous. Don't make me nervous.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달달달 이 감정을 같이 느끼면서 하면 훨씬 더 기억에 잘 남을 거예요. 앞서 배운 것처럼 dizzy, angry, nervous 이런 표현들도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 것으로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게 꼭 전체 문장이 아니더라도 이 nervous라는 표현을 여러분이 여기서 배웠으면 나중에 um, I'm a little bit nervous 이런 식으로 또 표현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계속해서 배운 것들을 연결시키는 겁니다. 자, 다음 문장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나를 나쁜 사람으로 만들지 마세요. 자, 이거 영어로 얘기하면 Don't make me a bad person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뭐 화가 나는 이런 감정 상태뿐만 아니라 a bad person, 이 나쁜 사람이란 대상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제가 뭔가 이제 막 괜히 때리지도 않는데 아이고 기지개 키는데 옆에서 괜히 막 오버하는 친구도 있잖아요. 오, 나 때리지 마. 야, 나 나쁜 사람으로 만들지 마. 뭐 이렇게 얘기하죠. 이거는 한국 드라마나 영화에도 굉장히 이런 표현 많이 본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 번씩 사용할 기회가 있겠죠? 나 나쁜 사람으로 만들지 마. 영어로 뭐라고요? Don't make me a bad person. 혹은 협상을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의견을 하면 화가 나서 야, 나 나쁜 사람으로 만들지 마. 영어로 다시 Don't make me a bad person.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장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를 울리지 마세요. 이거 영어로 얘기하면 Don't make me cry. 이번엔 뒤에 울다라는 의미를 가진 cry만 덧붙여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를 어떻게 만들지 마세요? 울게 만들지 마세요. 저를 울리지 마세요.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제 슬픈 이런 얘기를 계속 들으면 저 울게 하지 마세요. 저 울고 싶지 않아요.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사용처는 너무 많아요. 저는 그 중에 그냥 하나의 예를 들어드리는 거고, 이렇게 감정이랑 연결되면 더 잘 외워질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번 같이 얘기해 볼게요. Don't make me cry. 한 번 더요. Don't make me cry. 자, 그 다음 문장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다시 말하게 하지 마세요. 자, 이거 영어로 하면 Don't make me say it again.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Don't make me, 나를 어떻게 만들게 하지 마세요. 어떻게 하게 하지 마세요. 이거 계속 나오고 있죠? 계속 나오는 것들은 네, 그냥 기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또 느낌을 계속 생각하면서 해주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say it, say it 이렇게 하면 그것을 말하다죠. 그리고 again, 한 번 더입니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얘기했는데 네? 뭐라고요? 어? 이해 못했는데요? 한 번 더 얘기하게 하지 마라. <laughs> 이런 느낌으로 말할 수 있겠죠. 보통 뭐 윗사람보다는 친구라든지 좀 가벼운 관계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더 잘 어울릴 겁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얘기하면 Don't make me say it again. 자, 천천히 두 번 해볼게요. Don't make me say it again. Don't make me say it again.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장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를 혼자 있게 만들지 마세요. 자, 이거 영어로 얘기하면 Don't make me be alone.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뭔가 say는 말하다 이런 동작을 나타내는 거는 일반 동사 say, drink, eat 이런 게 다양하게 있죠. 그런데 여기서는 be alone 이란 말을 사용했죠. 이 be는 어떤 상태를 말할 수 있어요. 혼자 있는 상태, 거기 있는 상태, 내가 열여섯 살이라는 상태 등등 뭔가 동작이 아니고 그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혼자 있다라고 하면 be alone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어디 갔는데 이제 여기 안 있고 난 집에 가겠다는 거예요. 그럼 저 혼자 남겨지잖아요. 아, 나 혼자 남겨지게 만들지 마. 혼자 있게 만들지 마. Don't make me be alone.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두 번 같이 얘기해 볼게요. Don't make me be alone. 한 번 더요. Don't make me be alone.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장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의사에 반해서 하게 하지 마세요. 자, 이거 영어로 얘기하면 Don't make me do it against my will 이렇게 됩니다. 조금 길어 보이니까 의미 단위별로 나눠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Don't make me do it. 나에게 그것을 하게 하지 마세요. Do it은 뭐뭐를 한다는 거죠. 우리 이런 것도 있잖아요. Just do it. 그냥 그거 해. 여기서 do it이 사용됐죠. 이거 단순해 보이지만 많이 사용되거든요. 이것도 외워주세요. Don't make me do it. 그것을 하게 하지 마세요. 나 그거 별로 안 하고 싶은데? 이런 느낌이죠. 자, 그 다음에 추가 느낌. 내 의사에 반해서, 내 의지에 반해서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거 영어로 하면 against my will 이렇게 됩니다. Against 이렇게 얘기하면 뭐뭐에 반하다, 반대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내 의지는 my will. 그래서 내 의지에 반해서 한다고 하면 against my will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처음 보는 표현이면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보면서 한번 얘기해 보시고요. 다음에 또 나오거나 복습을 통해서 완벽하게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완성된 느낌, 의미 단위 두 개 붙이는 겁니다. 두 번 해볼게요. Don't make me do it against my will. Don't make me do it against my will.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문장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할 수 없는 일을 나에게 시키지 마세요. 자, 이거 영어로 해볼게요. Don't make me do what you can do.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조금 길기 때문에 의미 단위별로 나눠볼게요. 가장 먼저 나에게 하게 하지 마세요. Don't make me do. 그냥 하다라는 do만 더했습니다. Don't make me do. 이렇게 해서 한 가지 의미 단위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뭘 하게 하지 않는지 말해주는데요. 여기서는 what you can do. What을 사용하면 뭐뭐 하는 것 정도의 느낌이 있습니다. 뒤에 보면 you can do. 네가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네가 할 수 없다는 you can do. 근데 네가 할 수 없는 것이 돼야 되니까 what이 앞에 등장해야 되는 거죠. 요거 통째로 기억해 주세요. What you can do. 네가 할 수 없는 것. 다 같이 해볼까요? What you can do. 자, 그래서 이거 더 해볼게요. Don't make me do what you can do. 네가 할 수 없는 건 나한테 시키지 마. 자, 이거 <laughs> 이런 의미입니다. 약간 공감이 되기도 하고요. 혹은 할 수 없는 거라도 이렇게 도와줄 수 있잖아요. 뭐 강제로 막 진짜 뭐라고 하면서 했으면 좀 그렇긴 하지만 이렇게 도와줬으면 아마 뭐 이런 말이 나오진 않겠죠. 자, 그래서 만약 여러분에게 자기는 못하면서 막 혼내면서 뭐라고 하는 겁니다. 어우, 화가 나잖아요. 영어로 두 번 얘기해 볼게요. Don't make me do what you can do. Don't make me do what you can do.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저와 함께 열 문장 쭉 해봤고요. 약간 헷갈리는 부분도 있을 건데 이거는 지금부터는 복습으로 한 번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웃기지 마세요. Don't make me laugh. 어지럽히지 마세요. Don't make me dizzy. 저를 화나게 하지 마세요. Don't make me angry. 저를 불안하게 하지 마세요. Don't make me nervous. 저를 나쁜 사람으로 만들지 마세요. Don't make me a bad person. 저를 울리지 마세요. Don't make me cry. 다시 말하게 하지 마세요. Don't make me say it again. 저를 혼자 있게 만들지 마세요. Don't make me be alone. 내 의사에 반해서 하게 하지 마세요. Don't make me do it against my will. 당신이 할 수 없는 일을 나에게 시키지 마세요. Don't make me do what you can't do. 여기까지 don't make me 패턴 활용해서 열심히 문장 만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거를 열심히 섞어서 여러분의 문장으로 만드는 것도 추천해 드릴게요. 그럼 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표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